요즘에 세일 시즌이에요. 세일하고 있는 사이트들 돌아다니면서 득템할 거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컨텐츠의 취지는 뭐냐면은 어떤 걸 구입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잖아. 이런 거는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요래서 요만큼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다, 요렇게 좀 조언을 해드리는 컨텐츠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발 됐다. <laughs> 좀 기다려보자. 어, 기다림의 미학. 됐다. 내 앞에 대기자 한 명이야 지금. 들어왔어요. 이거 또 클릭할 때마다 뭐 이러는 거 아니겠죠? 휴먼메이드. 예. 휴먼메이드가 또 매니아층이 있죠. 일본 가보시면은 휴먼메이드 한 번씩 보시면 좋고, 더럽게 비싼데 안 이쁘다고. 근데 휴먼메이드는 확실히 좋아하는 층이 있어. 그리고 오리가 들어가 줘야 돼, 휴먼메이드는. 휴먼메이드는 이렇게 오리나 아니면 이렇게 좀 하트 표시로 되어 있는 걸로 좀 엣지 좀 줘야 그 상품도 인기가 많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옆구리 있는 오리 말고 딱 귀엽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휴먼메이드는 요래서 조금 이런 거는 좀 인기가 없죠. 아! 백육십육 명. 사장님, 저 줄 섰는데요? 사장님, 사장님, 저 방금 줄을 서서 들어왔다고요. 바로 뒤로 돌려보는. <laughs> 사장님, 제가 줄을 웨이팅을 해서 들어왔다고요. 근데 왜 나가라고 하시냐고요. 세일하는 곳도 어디 있나요? 아까 보니까 예스아이씨 지금 현재 세일 중이라고 하던데, 티셔츠 보면은 솔직히 이거는 여러분들이랑 저랑 생각 똑같잖아요. 나는 예스아이씨를 뭔가 보여주고 싶은데 이건 너무 예스아이씨가 안 보여. 어, 뒤에는 있지. 근데 이거는 예스아이씨도 아니고 아 좀 뭔가 사기 꺼려지는? 굳이? 왜냐면 또 이제 디자인도 많아졌으니까. 어, 버섯티 여기 있다. 어, 이, 이 티셔츠 존나 킹받아. 재수 없어 이거. <laughs> 표정이 뭐라 그래야 될까? 무기력의 끝이야. 그냥 아 이제 먹히겠구나. <laughs> 뭔 느낌인지 알아? 그냥 다리 꼬고서 아 됐네 이러면서. 어, 이것도 좀 특이하다 야. 이거 예쁘지 않아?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이거, 이거 입고서 런닝하면 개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버프 좀 받을 것 같아. 아 뭔가 좀 간지나 이거, 이 티셔츠. 이렇게 소매까지 팔을, 팔을 이렇게 내렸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티셔츠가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아쉬운 거, 이천이십일 이렇게 적혀있는 거 나는 좀 아쉬워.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면은 그냥 나는 이거 작년 제품 입고 다니는 거야 라고 광고하고 다니는 느낌이라서 뭐 상관은 없어. 나 서-, 전혀 상관은 없는데 굳이 만약에 뺄 수 있다면 이거는 좀 빼고 싶은? 이것도 지금 세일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게 나왔어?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이렇게 종류별로 쌓아놓는 티셔츠가 굉장히 요즘에 많이 보입니다. 뭐 버섯, 뭐 야채, 공룡, 그 다음에 돌 등등등등 굉장히 많습니다. 그것의 시작은 정말로 스투시 돌 티셔츠입니까?
응? 또 이제 포켓몬이랑 콜라보 했을 때는 This is Never That도 했었죠. 근데 나는 그건 킹정이야. 그건 인정합니다. 포켓몬 티셔츠 아세요? 이거는 진짜 사고 싶었는데 못 샀거든요. 아, 이거 개 사고 싶어. 포스터도 사고 싶고 이거 진짜 개 사고 싶어. 새 상품 받습니다. 디엠 주세요. <laughs> 디엠 주세요. 예, 저한테 파실 분. 내가 괜찮다고 한 티셔츠 이거. 와, 씨발 품절이 일도 안 됐어. <laughs> 내가 이 예스아이씨 이번 시즌에 티셔츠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은 거는 저는 이걸 골랐거든요. 화이트 이거. 예. 왜 괜찮냐고 했냐면 이 보면은 이 텍스처가 여기 피어난 레드, 오렌지, 초록 색깔 꽃이랑은 텍스처가 같은데 이게 좀 텍스처가 다르잖아. 난 이런 게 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어 이거 되게 예쁘다. 그리고 또 레이어드 하면 되게 안에 희끗희끗 보일 때 되게 예쁘겠다 이런 생각 했거든. 공감을 일도 못 받았죠. 전 세계 영통한다고? 모르는 사람에 영통 연결해준다고? 진짜로? 아 진짜야? 레알이야? 한번 들어가 보자. 자, 카브엠트 한번 볼게요. 근데 카브엠트에서 여러분들 되게 신기한 게 있다던데 일단 보여는 줄게. 와, 씨발, 뭐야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씨발. 야, 잠깐만. 야, 내 방송 보고 있어. 야, 이 새끼들 뭐야. 카브엠트 공식 사이트에 내, 내 이름 나온다, 야. 웍스아웃 웨이팅 있나 한번 볼게요. 다시 왔어요. 아, 오십이 명인데요. 이런, 이런 진짜 그래픽은 잘해, RDVZ. 뭔가 그냥 좀, 그냥 스트리트 브랜드랑 좀 달라, 느낌이. 요게 이제 내가 입은, 오, 이거 품절이야? 그렇지. 이게 퀄리티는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핏이 존나 예뻐요. 좀 이런 식으로 입었을 때 그냥 이 바지 하나만으로 되게 평범한데 느낌이 확 사는 제품이고요. 또 요거랑 해가지고 반바지랑 장치마랑 나왔더라고. 그리고 요거, 요런 건 좀 필더가 좋아하겠다. 보면 귀여운 건 다 내 거라고. <coughs> 이제 곰돌이 이런 일러스트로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걸 이렇게 입었을 때 그냥 곰돌이 이렇게 익살스럽게 입는 거, 이런 좀 포인트를 이렇게 블루 컬러 캡이랑 주니까 좋네. 이렇게 맞추니까 귀엽네. 나는 블랙보다는 화이트, 요런 일러스트는 화이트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. 근데 요거는 지금 삼만 구천 원에 세일해서 이만 칠천삼백 원입니다. 요거는 이제 프린팅 들어가 있는 거. 어, 이거 예쁘네. 덩크랑 코디 하니까 작업하다가 나온 느낌? 우리 아들 벽화 그리다 왔니? <laughs> 빨아야겠다 이러면서 존나 빨아. <laughs> <laughs> 다음날 일어나니까 청바지 개줄어 입고 좀 희끗희끗해. 엄마 감사합니다 하고서 밖에 나가서 울어. 어. 팬츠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하셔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스카소가 느낌이 많이 달라졌다 여기가. 헉? 응? 어? 나 이거 옛날에 사고 싶었는데 사이즈. 아! 아! 이백육십팔 원 남았어. 아, 이거 십칠만 삼천 원이면 바로 땡길라 그랬는데. 이 미즈노 이창으로 돼 있는 신발 나 사고 싶었거든. 다른 색도 있어? 그래? 어, 여기? 어, 블랙? 아, 근데 이거 세일룰이 왜 달라? 아, 이백팔십만 품절이야. 아, 이거 좀 아쉽네. 이거 좀 아쉽다. 이거 잘 신으면 개 예쁠 것 같은데? 이거 사이즈 있나요? 어, 라지가 남아있네요. 내가 이거 네이비 샀었잖아. 그 페인트 뿌려져 있는 것처럼 돼 있는 거. 그거의 화이트 버전이야. 소재가 똑같아. 얘들아 가만히 있어. 얘들아 가만히 있어. 나부터 사고 아무것도 하지 마. 아, 하지 마 얘들아. 하지 마. 했어. 완료. 해버렸어. 요거, 요거 샀습니다. 하나. 요게 지금 제가 예전에 샀었어요. 근데 이게 가격 대비 이게 가성비가 괜찮아요. 이거예요, 여러분들.
에이, 무슨 씨발 크리스마스에 하나입니다.
이거.
조던 일 번 중에 굉장히 사랑하는 신발입니다.
이게 네이비 버전이고 저게 화이트 버전인데 소재는 똑같아요.
예전에 십 년 전에 라고 나왔거든요. 근데 소재가 다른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온 영상이 있습니다.
소재는 똑같고 저거는 이제 페인팅이 페인팅 아이씨 왜 하필 이 신발 나와.
그래서 현장을 갖고 나왔는데 아,
<laughs> 왜 하필 이 신발 <laughs> 열심히 즐겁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기분 나쁘게. 아, 웍스아웃 대기 풀렸네요. 웍스아웃. 어, 웍스아웃 야 대기 풀렸다 야. 빨리 가자. 자, 크리스마스. <laughs> 크리스마스 때 이거 신으면 인싸입니다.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신는 거예요. 아, 로아 예쁜데 이런 거. 아, 근데 사이즈 깨졌네. 사십일 사이즈네. 이제 조금 이 로아가 신으면 되게 예쁘거든요. 사실 이런 식이에요. 예쁘죠? 포인트 주기 되게 좋고 로아 신고 나가면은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봐요. 근데 이 브랜드가 뭐 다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제 모델도 그렇고 제 친구의 로아 모델도 그렇고 발에 땀이 존나 나요. 그래서 발에 땀이 많은 사람들은 좀 데일리로 신기는 어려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응? 이거는 왜 이렇게 싸냐 얘들아? 이거는 근데 왜 resell가가 일도 안 붙냐? 조던 일 번은 요즘에 나가려면 아예 안 붙는 것 같아. 웍스아웃, <laughs> 웍스아웃 물렸다고? 와, 이거 산, 이거 당첨된 사람들은 다 개물렸네 이거? 근데 진짜 비인기 컬러들은 진짜 아예 취급을 하는데 요즘. 나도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. 이거는 솔직히 그냥 하나 갖고 있으면 존나 좋은데? 이 킬샷 이런 거는 진짜 갬성 쩔거든. 근데 뭐 엄청 인기가 많은 버전의 킬샷은 아닌데, 근데 이거는 그냥 갖고만 있어도 무조건 신을 날이 와. 이런 류는 이 블랙으로 가는 것보다 막 초록 swoosh, 빨간 swoosh, 파란 컬러 swoosh, 뭐 이런 블루, 레드처럼 좀 포인트가 주는 컬러가 예뻐. 그러니까 요즘에 이렇게
Cause you are my girl.
<coughs>